요즘 뮤지컬계에는 한 가지 논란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패딩도 눈치 보여 코트를 입었다. 숨소리 시끄러워서 욕먹었다라는 인터넷 글이 심심치 않게 올라오는데요.
오늘 알아볼 이슈는 바로 시체 관극입니다. 시체 관극이란 공연을 볼 때 시체처럼 미동도 없이 극에 집중해야 한다는 뜻인데 엄숙주의 관극 문화를 풍자한 말입니다. 큰 웃음과 환호 금지, 박수를 강하게 치는 것도 금지, 고개를 돌리거나 숨소리도 크게 쉬면 안 된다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 의문점이 떠오릅니다. 첫째, 원래 뮤지컬은 시체 관극 문화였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뮤지컬이 전 단계인 보더빌부터 교회, 창고, 천막 등 어디서든 공연을 관람할 수 있었고 캬바레 형태의 극장에서는 식사를 하면서 뮤지컬을 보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관객들은 연극임에도 불구하고 공연 내내 함께 웃고 울고 심지어 야유를 퍼붓기도 하는데 그렇게 뮤지컬을 쇼라고 불러요. 그러나 한국으로 뮤지컬이 들어오면서 관 주도로 다목적 공공극장에서 근대극을 선보이면서 일상에서는 자유롭게 관람할 수 있었던 쇼의 명맥이 끊기고 뮤지컬이 고급 문화인 것처럼 여겨지기 시작했어요. 음식, 음료 반입이 가능한 해외와는 달리 생수 외 다른 음식물의 반입이 불가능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죠. 둘째, 시체 관극 문화가 신규 관객의 유입을 차단할까요? 또한 뮤지컬 산업을 저해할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신규 관객의 유입을 차단하고 뮤지컬 산업을 저해할 것이란 전망은 다소 근거가 부족해 보여요. 이미 대학로 뮤지컬 극장 대관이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예약이 꽉 차 있고 이천이십오 년 대관도 거의 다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기존 뮤지컬 마니아들의 힘만으로는 이 모든 공연이 유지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신규 관객들의 유입도 매우 크다는 뜻이죠. 또한 한국 창작 뮤지컬의 라이센스가 대학로 중소극장을 넘어 일본, 중국으로 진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시체 관극 문화가 뮤지컬 산업을 저해한다는 논리는 입증되기 힘들어 보이네요. 시장은 정직하고 시장의 한 축은 분명 소비자가 지탱하고 있으니 말이죠. 셋째, 시체 관극. 그것은 지양해야 하는 문화일까요? 답은 case by case. 시체 관극 문화는 극장 규모에 반비례합니다. 규모가 큰 대극장일수록 객석 의자와 바닥의 흡음력이 높아지고 선고가 높아져 소음도가 낮은데 등받이에서 등을 떼거나 상체를 수그려 무대를 볼 필요가 없는 객석의 비율도 대극장일수록 많습니다. 하지만 대학로 중심의 중소극장은 대체로 규모가 작고 옆자리와 간극도 좁고 주위 관객이 조금만 움직이거나 떠들면 집중이 흐트러지기 쉬워요. 관극 환경이 쾌적하고 편안하면 엄숙해질 일은 없다는 말이죠. 또한 시체 관극 문화는 극의 장르나 스타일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뮤지컬 코미디라고 할 수 있는 오즈, 시스터스, 레드북 등은 엄숙함과는 거리가 멀죠. 그러나 맘마미아, 오페라의 유령, 지킬 앤 하이드 같은 집중을 더 요구하는 뮤지컬 드라마의 경우에 상대적으로 엄숙해져요. 결국 뮤지컬 작품의 스타일이나 장르, 극장의 규모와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변화해야 한다는 말이죠. 누구도 시체처럼 작품을 관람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관극에 집중하고 있을 때 부산스러운 주위 관객으로 몰입이 깨지는 것도 좋은 것만은 아니겠죠. 관극 현상의 단면만을 소모적으로 비판하기보다는 원인과 결과를 살피고 단점은 보완하고 장점은 강화해서 K 뮤지컬의 발전을 위해 고민해야 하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